그 다음에 사용하는 게 엑스엠엘이라는 게 있습니다. 엑스엠엘. 어, 엑스엠엘은 뭐 나중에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어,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서비스 지향 아키텍처라고 그래서 에스오에이라고 부르는 게 있습니다. 말하자면 이런 소프트웨어 기능들을 어, 완비된 서비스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걸 에스오에이라고 부릅니다. 어. 그러니까 프로그램 중심이 아니고 최종 아웃풋 서비스 중심으로 해서 그걸 위해서 다양한 것들을 묶어서 미리 판매하는 얘기예요. 말하자면은. 그러니까 미리 다 만들어서 거기에 관련된 것들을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서비스 중심으로 이제 그런 프로그램들을 이제 만들어서 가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서비스 지향 아키텍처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서 여기 보면은 달러 렌터카라는 사이트에 보면은 이제 이런 것들이 나와 있죠. 음. 그래서 웹 서비스를 통해서 다양한 여러 가지 이제 프로그램들이 서로 연결돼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줬다. 그 얘기입니다. 아. 그러니까 웹을 통해서, 웹 서비스를 통해서 다양하게 유-, 유연하게 움직이니까 이런 거를 이용해서 만들어줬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 있습니다. 어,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특히 이제 아웃소싱을 이제 많이 주게 되죠. 자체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여력이 없기 때문에 예, 이런 기능들을 다 보유하기는 쉽지가 않죠. 그래서 대부분 이제 아웃소싱을 준다. 주는데 패키지를 이제 사서 할 거냐, 아니면 전사적 소프트웨어로 구매할 거냐, 이알피 같은 거, 도정 같은 거 그냥 만들어진 거 쓸 거냐, 이 얘기예요. 도정이나 이런 것들은 만들어진 거 그냥 갖다 쓰면 되죠. 굳이 따로 그거를 수정할 필요가 없죠. 그렇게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개발업체를 통해서 아웃소싱을 줘서 개발한 거를 갖고 오기도 하고, 아까 전에 얘기했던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 이제 사스를 쓸 거냐, 어, 이런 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런 거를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에스엘에이라는 거예요. 에스엘에이. 음. 뭐냐면 서비스 수준 계약서라 그래서 이러이러한 이러한 수준에서 미리 사전에 계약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 홈페이지가 쓰는데 에러가 나면 일 분 내로 그걸 수리해 줘야 돼요. 한 시간 내로 수리해 줘야 돼요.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이런 거죠. 만약에 우리 학교다. 그러면 우리 학교에 컴퓨터들이 이제 수백 대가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 학교 직원을 하나 고용해서 뭐 문제가 생기는 거를 컴퓨터를 고칠 수도 있지만 그렇게 안 하고 외부에다 업체에다가 용역을 주는 거예요. 근데 용역을 줄 때 어떻게 주느냐? 에스엘에이라는 거를 협약을 맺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고장났다? 그럼 한 시간 내로 와서 고쳐줘야 돼요. 그거를 세 번 이상 어기게 되면 약속 끝나는 겁니다. 계약 파기되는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거를 해주는 거를 어, 에스엘에이, Agreement라고 합니다. Service Level Agreement. 이런 걸 잘 계약을 해줘야 되겠죠? 기업 입장에서 보면. 그래서 이게 중요합니다, 실제로. 자, 보시는 것처럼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 실제로 소프트웨어 아웃소싱이랑 SaaS 이런 쪽에 어, 많이 적죠. 어, 그런데 앞으로는 아마 이런 쪽으로 많이 늘어날 겁니다. 특히 이 SaaS 쪽으로 해가지고 많이 이제 확장이 될 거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어요. 또 한 가지 개념은 mashup이라는 개념이 있고요. 앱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앱은 어플리케이션의 약자입니다. 음, 앱이라는 개념은 아시죠? 그죠? 여러분들 지금 다 앱 쓰고 있잖아요. 그죠? 그거를 얘기하는 거고요. mashup이라는 용어가 있어요. 지금 우리가 많이 쓰는 용어들을 좀 계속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mashup이라는 게 뭐냐면 이거예요. 어, 여러분들 우리 홈페이지 에스엔에스에 들어가 보면 막 설명을 하고 거기에 구글 지도나 네이버 지도 이런 거를 붙여서 거기다가 체크해 주죠. 그래서 클릭하면 바로 연결해서 볼 수 있도록. 그런 것처럼 다양한 인터넷 서비스들을 같이 조합을 해가지고 같이 움직이, 그러니까 같이 하나로 만들어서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거를 mashup이라고 합니다. 보통 지도 서비스들이 대표적인 거죠. 어, 그렇게 붙여가지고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저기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뭐, 어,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 음악하고도 연결해 줄 수 있고, 그죠? 어, 멜론하고도 연결해서 미리 듣기 서비스 이렇게 제공해 주고, 하여튼 어쨌든 내가 개발한 게 아니고 개발되어 있는 다양한 서비스들을 끌고 와서 같이, 어, mashup이라는 게 그거죠. 어, 감자를 으깨서 막 해주는 걸 mashup이라고 하거든요. 어, 그것처럼 으깨서 막 이렇게 만드는 거를 mashup이라 그래요. 인터넷에서는 이제 그런 용도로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모아서 내가 크게 한 뭉쳐가지고 뭔가 새로운 거를 만들어내는 거를 우리가 mashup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어플리케이션은 뭐 다 아는 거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아이티 기반 구조 관리에서 필요한 게 뭐냐? 뭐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오는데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내용들입니다. 쭉 한번 그냥 설명만 하고 넘어갈게요. 어.
뭐 기업이 위축되거나 성장할 때는 당연히 아이티가 거기에 반응을 해서 움직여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성장할 때도 확장 가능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을 거, 하고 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확장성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모바일 컴퓨팅과 clouding computing들이 이제 새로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기존에 했던 여러 가지 정책들이 안 맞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음, 그런 것들을 어, 거기에 맞춰서 계속 확장해서 관리를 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누가 IT 기반 구조를 통제할 것이냐라는 내용이죠. 어, 그래서 end user, end user라는 게 있어요. 최종 사용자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종 사용자들이 이제 컴퓨터를 이제 만들어서 움직이는 거죠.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그 지금 이제 올라오는 학생들은 이제 중학교부터가 저기 그 소프트웨어 코딩 교육이 의무화돼 있죠. 그죠? 어, 중학교부터 돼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 오 년, 육 년 뒤에 올라오는 학생들은 코딩을 다 하고 와요. 프로그램을 다 짠, 짠다고요, 자기가. 실제로. 그걸 배우고 오니까 중고등학교 때 다 코딩하는 걸 배우고 올라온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이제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제 앞으로는 이제 자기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거죠. 그런 프로그램들을. 그래서 end user computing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갈수록 이제 엔드 유저들이 권한이 더 강해질 수 있다는 거죠. 강해지는 거죠. 음. 그래, 미래 사회는 그래서 자기가 자기가 원하는 프로그램을 직접 짜는 시대가 오는 거예요. 앞으로는. 이제 그런 방향으로 나가자라고 얘기를 계속 이제 하고 있는 거고요. 음, 그게 어느 정도까지 이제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느 수준까지 이제 프로그램 코딩을 짜는 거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방법을 하는 겁니다. 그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여러 부서들에서 필요하다고 얘기를 해주는데 돈이 많이 들었죠. 그래서 그걸 어느 정도 수준까지 해줄 거냐, 이제 이런 것들도 결정을 해야 되고요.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당연한 얘기인데 좀 하고 있죠. 그래서 투자 얘기인데 이거를 대여할 거냐, 구매할 거냐, 클라우드로 갈 거냐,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아웃소싱을 줄 거냐, 아니면 우리가 자체 개발할 거냐, 이런 것도 고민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총 소유 비용, 뭐 이런 것 개념도 있어서 이런 것들을 이제 해야 되는 거죠. 음. 비용 중에 어, 움직이는 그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 쪽에 들어가는 비용을 몇 퍼센트 정도 해줘야 될지 뭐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이제 그런 것들도 있고 교육 비용도 있고 뭐 다양한 어, 방법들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음, 뭐 이런 부분들은 쭉 그냥 뭐 다 일반적인 내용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어, 모르셔도 될 것 같아요.